약간 졸리긴 하지만 늦잠 자지 않고 잘 일어났습니다. 슬리피 <laughs> 이제 차 기다렸다가 차 오면 차 타고 오이스텍으로 가겠습니다. 5시 29분에 딱 벤이 왔습니다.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오이스텍까지 <laughs> 35분 정도 소요가 된다고 합니다. 이제 올라가 보겠습니다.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프라 근처에 있는 힌두교 사원보다 오르기 수월합니다. 날씨도 시원하고 해서 별 무리 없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벌써 다 올라왔습니다. 티켓은 30바치고 지금 가이드분께서 티켓 사러 가셨습니다. <laughs> 지금 6시 20분인데 6시 50분에 해가 뜬다고 합니다 그래서 20분 동안 자유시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원을 둘러볼 시간이 20분 정도 주어져서 지금 사원 둘러보다가 40분에 미팅포인트로 가겠습니다 여기는 신발을 벗고 들어가야 되는 곳이어서 저도 도도도 신발을 벗고 들어왔습니다 The temple is so pretty and then fresh yeah, air. Right? 아침 부터 이런 장소에 방문하셔서 무언가를 한다는 게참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저희는 여행 때문에 왔지만 여기 현지 분들은 특별한 마음이나 신앙심이 없으면 아침 일찍부터 이렇게 오셔서 기도 드리고 하시는게 힘들잖아요 웬만한 노력과 정성이 아니면 안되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는 되게 어, 종교를 떠나서 대단하시다고 느껴집니다 でかん。やばいよね。待って、ちょっと。ね、の。あ、え、。40。やばい。11ですか11ですか11ですか11ですか mm. mm. <t behaviouralours Arcórze servir> okay. 제가 작년에 일본 후지산에서 유튜버 구독자가 만 명이 됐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거의 만 명이 다 됐습니다. 그래서 올해에는, 좀더 크게 꿈을 갖고 10만이 되기를 기원해 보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지금까지 제 유튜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파이팅. 파이팅. 잘 해도 잘 부탁 퍼펙트. 미투세 해도 나도 잘 부탁. 제가 이때까지 한국이나 해외에 갔던 다른 해맞이 장소보다는 여유 공간이 널찍널찍하게 있어서 엄청 여유 있게 해를 보는 것 같습니다. 날씨가 흐려서 해를 못볼줄 알았는데 보게 돼서 너무 좋습니다. 아침 일찍 온 보람이 있습니다. 해돋이가 저희 투어의 마지막 스케줄인 줄 알았는데 해가 뜬과 동시에 탁발이 진행되었습니다. 저는 가이드께서 라면을 준비해 주셔서 라면을 나눠 드렸고 처음 경험해 보는 문화여서 신선했습니다.

여기 옆에 보시면은 손잡이가 용 비닐무늬로 되어 있는데 올라올 때는 초록색으로 보이고 내려갈 때는 노란색으로 보이게끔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제 다음 템플로 간다고 합니다. 저희는 도이스템만 방문하는 줄 알았는데 프로그램이 다양하게 있었습니다. <laughs> 프로그램도 제대로 안 알아보고 그냥 선라이드 투어 조인했는데 어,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어서 알차고 좋습니다. 다음 템플은 정글 안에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이스텝보다 훨씬 더 조용하고 평화롭다고 합니다. 소요시간은 여기에서 30분 정도 소요된다고 합니다. 여기는 란나 왕국 형식과 미얀마의 형식의 템플이 섞인 그런 절이라고 합니다. 귀여운 석상이 입구를 지키고 있습니다. 한국에 가면 장승이나 사천왕이나 도깨비가 이렇게 지키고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는 저랑 귀여운 새같이 생긴 석상이 입구를 지키고 있어서 좀더 친근하고 귀엽습니다. 시간은 40분 주어졌고 한 바퀴 돌겠습니다. <목소리> 前。 그동안 치앙마이 여행을 많이 했지만 이 절은 저도 이번에 처음 와 봤는데 너무 좋았습니다. 개인적인 게네로는 자연경관이 멋있어서 도이스텝보다 좋았습니다. 이번 치앙마이 여행의 마지막 계획은 조용하고 멋진 숙소에서 쉬는 것이었는데, 도착하자마자 숙소 선택을 아주 잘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도 도도도 이번 치앙마이에서 지낸 숙소들 중에 가장 좋았던 곳으로 뽑았습니다. 일단 내부 공간이 엄청 넓고 깨끗했습니다. 침실에 있는 TV로 넷플릭스와 유튜브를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옷장에는 슬리퍼를 포함해서 가운과 수영장에서 사용할 수 있는 타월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화장실도 넓고 쾌적했는데 특히 멋진 욕조가 있어서 좋았습니다. 제가 이번에 치앙마이 여행하면서 머문 숙소 중에 제일 좋은 숙소 같습니다 삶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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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삶

You v e serious? <laughs> They are very uh, I like more. 도도랑 맥주 한잔하면서 이번 여행의 마지막 저녁을 마무리했습니다. 제가 생각해보니 조식 영상을 안 찍고 마무리를 지어서 조식 영상을 따로 첨부하겠습니다. 역시나 아침에 공기가 너무 신선해서 좋습니다. 조식은 메인 건물 2층에서 먹을 수 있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펜션을 가족비즈니스로 하시나봐요 그런데 여기 어, 따님분이 너무 러블리하고 친절하십니다 그래서 덕분에 한층 더 기분좋게 아침을 시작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조식 음식 가지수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종류만 많고 먹을게 없는 조식 식당이 많은데 여기는 가지수는 적어도 맛있고 어, 아침에 먹기 좋은 식단들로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 태국 여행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여행 영상으로 다시 촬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